하이믹스 좋은 점이 뭐예요, 사장님?
어?
하이믹스의 좋은 점. 일단
물론 나하고 맞는지.
하이믹스 좋은 점이 뭐예요, 사장님?
어?
하이믹스의 좋은 점. 일단
물론 나하고 맞는지.
예.
일단 작물이 좋더라고, 일단.
작물이 좋고
예, 좋고 뭐든지, 뭐도 나는 전부 좋아, 작물이. 내가, 예, 여태까지 작년까지 네 가지 양파, 마늘, 양파, 감자, 대파, 당근 심었는데 다 좋아, 내 거는.
하이믹스 사용하는 그러니까 양파,
양파, 감자, 당근, 대파.
감자, 당근, 대파.
근데 내 거는 다 좋더라고.
아, 그래요. 일단 하이믹스는 그러니까 원료도 그렇고 품질도 그렇고 상대적으로 가격도 그렇고 농민들이 정말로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든 친환경 유기농업 자재거든요. 그래도 사용하실 때 있어서 맞는다고 하시니까 정말로 좋고요. 앞으로도 계속 좀 사용 좀 해주시고요.
아이, 저야 고맙지요, 뭐. 잘 만들어가지고 농사 좀 잘 짓고 그래서 저야 고마운 거죠.
아울러 이렇게 잘 지은 농사가 안성시에 있는 학교 급식 그 학생들한테까지 공급이 된다 보니까 그 누구보다도 뭐 더 신경도 써야 되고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오늘 총 사용하실 면적은 600평?
아, 오늘은 이제 600평이죠.
600평의 감자밭.
600평이 이제 감자 심어서 그죠.
지금 이 감자가 수확은 언제쯤 되시는 거죠? 오늘 심으면?
이게 원래 감자가 90일에서 100일 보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7월 이전에 수확을 다 해요. 왜냐하면은 장마철 들어오면은 이게 비가 많이 오면 썩고 그래가지고 장마철 이전에 수확을 해야 돼요.
네. 장마철 이전에 90일에서 100.
예.
하이믹스가 좋아서 하이믹스만을 사용하고 계신 허종만 농가 지금 저희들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감자밭에 하이믹스를 살포하는 모습을 보실 겁니다. 오늘 그러니까 감자밭에 12알 이게 한 600평 정도? 600평에 600평이 지금 오늘 하이믹스 사용량은
600평. 18포.
100평당 3개씩 해서 18포.
예, 100평당 3개씩 해서 18포. 여기다 지금 담아놓은 거죠.
예. 그것만 해도 충분하세요? 하이믹스는?
그만하면 돼요. 이게 점점점 하다 보니까 줄인 건데, 처음에는 4포를 사용해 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또 너무 저기 되더라고.
처음에 4포. 네.
너무 잘 되더라고.
너무 잘 돼요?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작물이 너무 커가지고 질소 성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별 효과가 좀 덜하는 것 같더라고.
알이 굵어지는 거예요? 아니면? 네. 네.
그래서 예, 오히려 세포를 다 줄이니까 더 나은 것 같더라고.
오히려 양을 좀 줄이는 게. 하이믹스가 유기농업 자재인데도 불구하고 질소 성분이 좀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의 어떤 유박보다는 조금 줄여주셔도 그게 또 저희의 장점이기도 하고, 유박비료 20kg지만 하이믹스를 15kg 만든 게 가볍게도 하는 거지만 영양 함량이 충분하다라는 거고, 사용량에서 좀 줄이셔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죠.
올해는 그러면 전략 품목으로는 아까 말씀하신 감자, 그리고 양파, 생강, 당근,
당근, 대파.
대파,
예, 원래 네 가지라던 건데 나중에 이제 생강이 추가된 거지, 올해.
올해 강까지 올해 이제 5개 작목.
예,
거기에 일단 앞으로도 계속 하이믹스는 뭐 어찌됐든 사용이 들어갈 거고,
계속 사용하는 거고요. 예, 예. 계속 100에서 저긴데 생강, 하긴 생강은 또 추비를 계속 주면은 되기는 되니까. 이거 추비 준다고 화학 비료하고 이게 유박하고 또 틀리더라고. 추비 줄 때도 여름에 특히 뜨거울 때는 추비를 주지 말라는 건데 이 저기 유박 같은 거는 괜찮더라고 보니까 유박은.
조금씩. 예.
예. 이게 이제 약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그 뭐 비료돼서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하이믹스로 추비로도 좀 줘 보셨어요?
근데 이거 써져 있는 게 보면 300평에 뭐 다섯 포에서 뭐 10포던가 근데 또 이게 또 너무 많이 들어가잖아.
예.
어?
많이 쓰시면 어디 도망가는 건 아니고 토양에 좋은 거는 맞는데, 예.
어, 그렇지. 점점점 질은 좋아지는 건데 우선 이게 많이 <laughs> 들어가니까 예? 그런 또 단점은 있더라고. 그래서
추비로 뿌리면 화학비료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물에 녹아서 바로 흡수지만, 하이믹스나 기타 유박비료는 뿌려지고 나서 토양에 있는 미생물에 의해서 조금이라도 좀 분해가 된 다음에 천천히 흡수가 이용이 되는 거니까 그게 어떤 유박 그리고 하이믹스의 장점이죠.
어, 예, 그렇지. 어,
계속적으로 하이믹스가 사용이 됐으면 좋겠고, 아울러 충분히 효과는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그렇지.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희들 좋은 제품 만들어가고 계속적으로 잘 공급을 할 거고요.
어, 그,
저희 공장 가까운 데 있으니까 언제든지 필요하실 때 저한테 연락 주시면 공장에 조치 취해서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떤 전부 다의 어떤 그 농사나 하이믹스 사용하면서 어떤 그 이력이나 이런 부분을 같이 공유도 하고, 그런 거 갖고 다른 지역에 있는 친환경 농가가 됐든 이런 분들한테도 널리 좀 알렸으면 합니다.
어, 그렇죠.
그러기에 있어서는 농사가 잘 되셔야 되고, 잘 되기 위해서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잘 돼야 돼요. 예, 예.
네. <laughs>
아무튼 고마워요. 이렇게 오셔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촬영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네네. 앞으로도 이렇게 시작된 인연 앞으로도 계속 길고 굵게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 말이 그 말이야. <laughs> 길게 가자는 얘기야.